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분이신 트럭 선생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삼월달 일주일 지났는데 벌써 이 정도 수익 내셨습니다. 운전하시면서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이날은 운전 때문에 매수 수량을 영을 하나 빼먹어서 그냥 바로 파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이렇게 삼 일 만에 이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셀트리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짐펜트라와 관련해서 미국에서 순조롭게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서정진 회장이 한 달 동안 북미 지역에서 상주하면서 직접 발로 뛰면서 짐펜트라 마케팅도 진행을 하죠. 한 가지 중요한 점만 빼놓고 모든 게 순조롭습니다. 이 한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서 회장이 미국에서 머물면서 열심히 짐펜트라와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의도에서 또다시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주가가 이상하게 십칠만 오천 원 정도 이 부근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그 아래로 하락하고 있지 않아요. 굉장히 특이한 일이죠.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서 회장이 지난 일월 달에 주가가 이십만 원 위에 있을 때 이 구간에서 약 백억 정도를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 대출을 어떻게 받았냐면 이미 보유하고 있는 본인의 셀트리온 주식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았어요. 한마디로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담보로 제공한 주식의 가치가 하락을 하면 담보로 제공한 주식이 반대 매매를 당할 수가 있어요. 증권회사에서는 주가가 빠지면 불안하니까 이 담보로 제공을 받은 주식을 팔아서 본인들이 빌려준 이 백억에 충당을 해서 손실을 안 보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서 회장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증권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게 되면 여러분들도 똑같은 절차를 거치게 돼요. 담보로 제공한 주식이 빠지게 되면 증권회사에서는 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 주식을 팔아서 이 대출금을 충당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자, 서정진 회장이 일월 중순경에 백억 대출을 받았어요. 자, 이때 주가가 대략적으로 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주가가 지금 십팔만 원까지 내려와 있으니까 이 담보로 제공한 주식이 하락해 있죠. 그러면 반대 매매를 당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수치까지 나왔는데 만약에 주가가 십칠만 천 원, 그리고 대출을 두 번 받았는데 십육만 이천칠백 원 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이 백억과 관련해서 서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그러니까 담보로 제공한 주식이 반대 매매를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십칠만 천 원 그리고 십육만 이천칠백 원 이 가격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인지 이상하게 십칠만 천 원 여기까지는 안 오고 지금 그 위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죠. 누가 관리를 하는 건지 의도적으로 아니면 어쩌다 우연찮게 이렇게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십칠만 천 원을 이탈하게 되면 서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이 담보주식, 셀트리온 주식 반대매매 당할 수 있다. 일단은 이 내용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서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또 다른 자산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반대 매매로 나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담보가치가 하락을 해도 다른 자산으로 이것을 메꾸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대 매매를 당할 수는 있지만 서 회장이 그렇게 가만히 두지는 않을 것이다. 다른 자산으로 메꾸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사실 지금 중요한 것은 이게 아닙니다. 짐펜트라가 지금 미국에서 원활하게 판매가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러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치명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점이 해소가 되어야 주가가 십구만 원을 돌파해서 한 번에 장대 양봉으로 갈 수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이 점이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을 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셔야 앞에서 보신 우리 트럭 구독자님처럼 제 추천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셀트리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짐펜트라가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판매가 되기 위해서는 피비엠이라는 곳에 등재가 돼야 돼요. 피비엠은 처방약을 관리하는 그런 업체인데 미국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등재가 돼야 의사들이 짐펜트라를 처방할 수가 있어요. 의사들이 처방을 해야 짐펜트라가 판매가 잘 되겠죠. 그래서 미국에서 판매되기 위해서는 피비엠의 등재가 필수적입니다. 필수. 여기에 별표 두 개 칠게요. 그래서 얼마 전에 현재 지금 미국에서 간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개발은 거의 다 끝났죠. 현재 판매를 준비하고 있는 에이치엘비가 피비엠에 등재되었다. 이 소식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피비엠에 등재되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특이하게 셀트리온은 아직 피비엠에 등재가 안 됐습니다. 원래는 이월달 중으로 피비엠에 등재가 되는 것이 목표였는데 아직까지 안 됐고요. 벌써 삼월 십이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피비엠 등재 소식이 없습니다. 더욱더 특이한 거는요. 에이치엘비의 방금 말씀드린 이 간암 치료제는 아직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나지도 않았어요. 승인도 안 났는데 피비엠에 벌써 등재가 되었습니다. 짐펜트라는요, 벌써 사 개월 전에 작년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어요. 그런데 피비엠 등재 안 됐죠. 굉장히 특이한 일입니다. 여의도에서도 지금 이 점에 대해서 특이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피비엠에 등재가 안 됐다는 것은 아직까지 약가 논의가, 약가에 대한 협상이 아직 제대로 안 됐다는 뜻이에요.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오르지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짐펜트라 미국에 다 도착했고요. 지금 미국의 전 지역으로 배송이 되고 있어요. 운송 모든 게 순조롭습니다. 하지만 판매가 정식으로 이루어지려면 이 피비엠 등재가 돼야 되는데 아직 안 됐습니다. 자, 이 점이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를 이렇게 붙잡아두고 있고요. 현재 여의도에서 예상하기로는 이 분기 중으로 피비엠 등재가 될 것 같아요. 이 분기라면은 사월 달에서 유월 달이죠. 한마디로 이번 달이 힘들다. 이번 삼월 달에는 힘들고요. 다음 달부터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피비엠 등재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장대 양봉으로 솟구치면서 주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지루하시더라도 그때까지는 조금씩 기다리면서 우리가 하반기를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 분기 중으로 피비엠 등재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요. 그 이후에 짐펜트라의 판매에 따라서 본격적으로 우상향해서 올라갈 것이고요. 실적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일 분기까지는 아직까지도 불확실성이 많습니다. 합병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조정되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일 분기 실적까지는 사실 큰 의미가 없다. 하지만 우리가 일 분기 실적을 통해서 어느 정도 추정은 할 수 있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을 보면서 하반기에 대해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셀트리온은 짐펜트라에 관한 이 불확실성 장대 양봉이 빨리 나와줘야 되고요. 피비엠 등재, 그리고 두 번째로 일 분기 실적을 보면서 이제 어느 정도 통합 셀트리온이 방향을 잡아가고 있는지 두 가지를 확인을 해야 본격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최대한 빨리 피비엠 등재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바로 장대 양봉 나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우리 주주분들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때까지 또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소식 나오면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많이 신청하셔서 앞에서 보신 저희 트럭 구독자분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